아, 아프셔가지고.
뼈전이 돼가지고.
그러시면은 일단은 저희가 조금 낙상 위험 높아서 요거 팔찌랑 좀 같이 해드릴 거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의 러블리 보금자리. 꼭 가를 꼭 누르고 내려야 되는데 감을 잃었구나.
가만히 이렇게 앉아라.
풍경이 이렇게 보입니다. 최근에 혈뇨 진짜 너무너무 심하고요. 맨날 맨날 나옵니다. 힙한 듯 잼민이 같은 맨투맨.
우리 기계가 안
옷도 멋있게 갈아입었습니다.
혹시 아프신 곳은 있으세요?
아니요.
없으세요? 여기랑 좀 좋겠습니다. 열 없으시고
저 몇 도인가요?
37.1도요. 입원 생활 안내만 좀 드릴게요.
네.
통증 있고 고관절 쪽에 통증 있고 하시다 보니까 우리 낙상하실 수도 있고 해서 이렇게 다른 약은 다 필요 없으신 거죠?
아, 네네네. 네네네.
네, 유산균은 처방 안 되죠.
유산균 혹시 어떤 람모스?
람노스산. 네.
만날까요? 내 내려갈게. 짐 가져와야 되니까. 니 어디 더 닦아야 되겠다. 나 작아서 제일 모르겠다. 엄마 없다고 울지 말고.
난 그렇게 쉽게 울지 않아.
엄마 어디 갔노? 나를 두고 울지 말고. 아이씨, 왜 이리 안 입어져? 옷이. 나는 야 간다. 아빠는 간다. 간다.
잘 가라. 저는 누워있습니다.
신약도 엄청 울렁거리고 그러는 게 있다라는데.
부작용은 근데 매번 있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그 독성 항암제보다는 나은 것 같아요.
나는 몰라. 이제 우리는 내 처음 할 거야.
화이팅!
짐을 한번 때리나 들고 왔다.
혹시 어디 이사 가나? 아유.
그럴까?
담요가 있어서 행복해하는 55세 여성.
뭐 행복하노? 집에서 비자같이 걷고만 공간도 없는데.
빵 사왔습니다. 이건 뭐예요?
물.
여러분, 물을 이렇게 가져오는데 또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 정수기에서 어항 맛이 나거든요. 어항.
이거 뭔데 어떻게 하는 거야? 오, 씨. 오, 시원해. 오, 시원해. 오, 시원해.
와, 엄마 머리 바람에 날린다.
입원하고 이제 커피 한 모금 하겠습니다.
그만 찍으라더니 협조적이구나.
좀 이따가 이제 다 정리하면 한숨 자야지.
이거는 어디서 받아오셨어요?
뭐예?
이거 이런 거?
아, 이건 우리 아저씨야.
아!
애 약 아니에요.
<laughs>
우리 아저씨도 약을 먹어야 돼서.
아유, 깜짝이야. 저는 또 퇴원 일정 한번 다 나오기는 하실 거거든요.
아. 네네네, 네네네. 이걸 어우러 무겁네. 파인애플을 안 내려주고 갔네. 엄마 보고 싶다, 울지 마라.
지금은 2023년 1월 2일. 자, 이렇게 맛있는 젤리는 누가 발명한 건지. 힘을 내.
힘을 내라. 힘을 내야.
해냈다.
우유 사와야 돼. 이거 나눠 나눠. 또 먹.
H마트 가보겠습니다, 먼저. 여기 엄청 많다. 소화가 잘 되는 우유. 대박.
됐나?
딸기로 하나 사갈게요, 일단. 아, 왠지 아침 햇살이 없는 것 같은.
됐다.
너무 크다. 그냥 이거 하면 될 것 같은데.
누가?
너무 먹고 싶었던 불가리스.
이래 다리 올려가면 되겠지, 상자 안 해도.
Eco-friendly하게 갑니다. 엄마 입기 전까지 모르는 거지. 작다니 입어보기 전까지 모르는 법.
이게 이쁘나, 이게 이쁘나.
둘 다 입어봐봐.
이 색깔이 아이보리가 더 낫겠지? 이거 어때?
아까 그걸 입어봐봐. 밥이 오셨다. 아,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이거 먹어. 이거 진짜 맛있어.
네.
제가 병원밥을 먹지 않는 이유는 제가 여기 한 달 동안 입원을 했었거든요.
네.
근데 여기는 빨리 퇴원하고 빨리 입원해서 그런지 일주일 기준으로 똑같은 음식이 계속 나오더라고요. 그 똑같은 음식을 4주 동안 먹었더니 더 이상 병원밥을 먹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저 옆병실에서 암카페에서 알게 된 사람을 만나서 만나러 갑니다.
더 이상 진행이 안 되고 있잖아.
안녕하세요. <laughs> 같은 친구 만났습니다. 친구는 아니고 언니분이세요.
내가 진하게 쓰면 좀
<laughs> 화이팅!
화이팅!
제 병실이 지금 여기인데 저기 저처럼 엄청 어리신 분이 계신 거예요. 어느 담당이지? 하고 봤는데 저랑 같은 담당이어가지고 어? 신장암이신가? 했는데 알고 보니까 암카페에 서로 댓글도 썼던 분이어서 저랑 인스타 계정으로 DM도 주고받으신 분 같아서 다시 한 번 더 여쭈어 보니 실제로 맞았습니다. 그래서 잠시 만나 뵐 수 있었습니다. 항암제 다시 먹겠습니다.
지금 시각은
12시.
예, 밤 12시입니다. 손을 흔들고 있는 제가 보이시나요? 더 가까이 갈까? 소화를 위해서 좀 걷겠습니다. 바람처럼 와서 주사 바늘을 잡아봤습니다. 이제 주사 맞습니다. 와우.
기침약 먹었나?
주사 다 맞고 떠납니다. 잠이 옵니다.
응급실 통해서 내원해 주시면 되세요.
네네네.
그리고 다음 외래는 1월 26일 오전 9시 45분이어가지고 2시간 전에 오셔가지고 혈액 검사 하시면 되는.
네. 아, 네네네. 두텁떡만 얼마치 해야 그 택배를 받을 수 있습니까? 갔나?
안녕히 계세요.
그러고 있네. 지금 잘 걸어놔.
나도 자고 일어났다. 아, 짐이 한가득?
내려가서 안 하고 간다.
아, 아빠.
수고하셨어요. 건강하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건강하세요. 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아유, 고생 많으네 하고 가시네.
우리한테 하는 말이 아닌 줄 알았어.
나도.
빠바바 빨간 맛.
이슬아, 소고기 튀겨지는 게 참 성질도 급하다. 이 빨개서 먹겠나?
먹어보겠습니다. 항암할 땐 못 오겠다. 매운데?
맵나? 내 커피 조금.
칼국수 넣어주세요.
모이고 내가 이래야지.
잘 보여?
신봤다. 고기가 한 개 나왔다.
축하합니다.
오, 신봤다.
당신의 행운에 축하드립니다.
감사, 감사, 신봤다.
엄청 맛있어 보입니다. 볶음밥 하이라이트.
이것도 예약대로.
이 추워도 닭강정은 포장해야 되니까. 달콤한 인생 사면 되겠다.
그렇나.
아.